데메테르는 딸이 저승에 있는 동안은 화가 나서 땅을 돌보지 않았다. 그리고 그때마다 땅이 꽁꽁 얼어 나무나 곡식이 얼어 죽고 찬바람이 불었다. 하지만 딸이 돌아오면 데메테르는 일을 활발하게 하여 다시 땅이 따뜻해지고 풀이 돋고 곡식이 자라는 봄이 되었다. 이렇게 하여 항상 봄만 있던 인간 세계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이 생기게 되었다. 안녕하세요. 서현책뜰 안의 서현입니다. 이제 봄은 확연히 가고 여름이 된 것 같은데요. 여름인가 하면 또 가을이 되고 또 머지않아 겨울이 옵니다. 그 겨울이 지나면 또 어김없이 새봄이 오지요. 우리는 해마다 이 사계절의 변화와 아름다움을 누리며 살고 있는데요. 사계절의 변화는 엄밀히 말해서 태양과 지구와의 위치관계로 인해 생기는 것이지요. 과학 이전 시대의 사람들이 땅의 여신인 데메테르의 딸에 대한 그리움이나 사랑으로 이 땅에 사계절이 생겼다고 생각한 건 참 탁월하지 않은가요? 그런 생각들이 결국 이야기로 만들어진 것일 테니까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땅의 여신 데메테르에게는 여러 명의 딸이 있었는데 그 중에 페르세포네가 제일 예뻤다. 페르세포네는 매일 숲속에 있는 호숫가에서 요정들과 놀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모두 아프로디테 여신 같아 라고 칭찬을 했다. 아프로디테는 멀리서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자존심이 상하고 화가 났다. 하루는 저승의 왕 하데스가 네 마리의 말이 끄는 마차를 타고 땅 위를 돌아다녔다. 산에서 아들 에로스와 놀던 아프로디테는 그 모습을 보자 문득 어떤 생각이 떠올랐다. 아프로디테가 에로스에게 말했다. 에로스야, 어서 하데스의 가슴에 사랑의 화살을 쏘아라. 그래서 페르세포네를 사랑하게 만들어라. 에로스는 어머니의 말대로 하데스에게 화살을 쏘았다. 화살에 맞은 하데스는 페르세포네를 보자마자 아내를 삼아야겠다고 생각했다. 하데스는 페르세포네를 따라다녔다. 그녀는 험상궂게 생긴 하데스에게서 도망치려 했으나 결국 잡혀서 마차에 태워졌다. 그 바람에 페르세포네가 허리띠와 치마폭에 담았던 꽃들이 땅에 쏟아졌다. 하데스의 마차는 바람같이 달려 키안의 강가에 이르렀다. 하데스가 방패로 강기슭을 탁탁 치자 땅이 갈라지며 저승으로 통하는 길이 나왔다. 어머니, 도와주세요. 딸의 울음소리에 데메테르는 급히 숲속으로 갔지만 페르세포네를 찾지 못했다. 그날부터 데메테르는 하루도 쉬지 않고 딸을 찾으러 방방곡곡을 다녔다. 하지만 딸의 그림자도 보이지 않자 데메테르는 9일 동안이나 눈물을 흘렸다. 그때 켈레오스라는 정직한 남자와 그의 딸이 염소를 몰고 가다가 울고 있는 데메테르를 보고 말을 걸었다. 할머니, 왜 우세요? 소녀가 물었다. 그들의 눈에는 지친 데메테르가 할머니로 보였던 것이다. 딸을 잃어버렸단다. 너는 이렇게 아버지와 함께 있으니 얼마나 좋으니?
데메테르가 또 흐느끼자 두 사람은 같이 슬퍼했다. 참 안 됐군요. 그러나 여기 계속 이러고 있으면 병이 납니다. 우리 집에 가세요. 저희도 할머니의 딸을 찾아볼게요. 두 사람이 친절을 베풀자 기운을 얻은 데메테르는 그들을 따라 나섰다. 집으로 가는 도중 남자는 자기 아들이 병으로 죽어간다며 한숨을 쉬었다. 데메테르는 남자의 말을 듣고는 아무도 몰래 길가에 떨어져 있는 양귀비 꽃씨를 주워 모으며 걸었다. 남자의 집은 너무도 가난했다. 아픈 아들을 돌보던 그의 부인이 세 사람을 보고 밖으로 나왔다. 데메테르는 아픈 아이에게 입을 맞춰주었다. 그러자 놀랍게도 죽어가던 아이가 정신을 차렸다. 식구들은 매우 놀라며 기뻐했다. 데메테르는 아이가 마시는 우유에 몰래 양귀비 꽃씨를 넣었다. 그날 밤 모두 잠들었을 때 데메테르는 아이를 안고 뭐라고 세 번 중얼거리더니 그 아이를 난로 속에 넣었다. 마침 물을 마시려고 일어났던 아이의 어머니가 그 광경을 보았다. 어머니는 재빨리 아이를 난로에서 꺼내고는 데메테르에게 크게 화를 냈다. 순간 데메테르는 할머니의 모습에서 본래 여신의 모습으로 변했다. 아이의 어머니뿐 아니라 잠에서 깬 가족도 놀라 무릎을 꿇고 엎드렸다. 데메테르가 말했다. 너희 아들을 영원히 죽지 않게 해주려고 했는데 네가 방해하는 바람에 소용없게 되었다. 하지만 아이는 자라서 사람들에게 농사일을 가르치는 존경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데메테르는 엄숙한 목소리로 말하고는 하늘로 올라갔다. 그 후에도 데메테르는 계속 딸을 찾아다녔다. 어느덧 온 세계를 샅샅이 뒤지고 돌아온 데메테르는 피곤함에 지쳐 키안의 강가에서 얼굴을 씻었다. 페르세포네가 어디에 있는지 알고 있는 강가 요정들은 마음이 아팠지만 말해주지 못했다. 하데스가 무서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용기 있는 한 요정이 땅에서 주운 페르세포네의 허리띠를 데메테르 옆에 살짝 내려놓았다. 딸의 허리띠를 본 데메테르는 딸 생각에 더욱 슬피 울며 아무 죄 없는 땅에게 화를 냈다.
은혜를 모르는 땅아, 나는 너를 기름지게 하고 곡식이 잘 자라도록 해주었는데 왜 나만 슬퍼해야 하느냐. 나도 이제부터는 너를 돌봐주지 않을 것이다. 너도 고통을 당해보아라. 땅의 여신인 데메테르가 땅을 보살피지 않자 좋지 않은 일들이 자꾸 일어났다. 가축들이 죽고 가뭄이 계속되어 풀과 나무와 곡식이 말라갔으며 대홍수가 일어나 땅은 엉망진창이 되고 말았다. 샘물의 여신 아레투사가 참다 못해 데메테르를 찾아갔다. 여신님, 왜 땅을 보살피지 않으세요? 딸을 잃어버렸는데 그까짓 땅은 보살펴줘 뭐합니까? 나는 당신의 딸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 네? 어디에 있나요? 빨리 가르쳐 주세요. 저승에 있답니다. 데메테르는 아레투사의 말을 듣고 당장 제우스에게 달려갔다. 제 딸을 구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딸을 돌보지 않을 겁니다. 알았다. 그렇지만 페르세포네가 이미 저승의 음식을 먹었다면 네 딸이 저승에서 나오는 것을 운명의 여신이 결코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심부름꾼을 보내 알아보도록 하마. 제우스는 아들 헤르메스를 저승으로 보냈다. 제우스의 전가를 받은 하데스는 당황하기는커녕 부드럽게 웃으며 페르세포네를 쳐다보며 말했다. 페르세포네, 어서 어머니에게 돌아가시오. 곧 마차를 준비시키겠소. 네, 고맙습니다. 페르세포네는 아직 저승의 음식을 먹지 않았던 것이다. 잠시 후에 마차가 왔다. 그때 하데스가 잘 익은 석류를 내밀었다. 자, 이걸 먹고 가요. 먼 길을 가는데 배가 고프면 힘들 테니까. 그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아 배가 고팠던 페르세포네는 그제야 안심하고 석류 네 알을 먹었다. 이리하여 데메테르와 페르세포네는 세상에서 가장 기쁜 만남을 갖게 되었다. 한참 부둥켜 안고 울다가 겨우 정신을 차린 데메테르가 물었다. 얘야, 그동안 저승의 음식을 먹지 않았겠지? 네. 그런데 어머니, 마차를 타기 전에 석류를 네 알 먹었어요. 딸의 말에 놀란 데메테르는 다시 제우스를 찾아가 딸을 돌려달라고 사정사정했다. 제우스는 데메테르가 또 땅을 엉망으로 만들까봐 얼른 신들을 불러 회의를 열었다. 그리고 고민 끝에 다음과 같은 판결을 내렸다.
페르세포네가 석류 4알을 먹었으니 1년 중 넉 달 동안은 저승에 있도록 하라. 할 수 없이 페르세포네는 매년 넉 달 동안은 저승에 있어야 했다. 데메테르는 딸이 저승에 있는 동안은 화가 나서 땅을 돌보지 않았다. 그리고 그때마다 땅이 꽁꽁 얼어 나무나 곡식이 얼어 죽고 찬바람이 불었다. 하지만 딸이 돌아오면 데메테르는 일을 활발하게 하여 다시 땅이 따뜻해지고 풀이 돋고 곡식이 자라는 봄이 되었다. 이렇게 하여 항상 봄만 있던 인간 세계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계절이 생기게 되었다.